의대 가지 마라. 저축은 무의미하다. 돈은 사라진다. 일론 머스크가 3시간 동안 던진 이 폭탄 선언들. 처음엔 미쳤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틀렸습니다. 이건 망언이 아니었습니다. 정확한 예언이었습니다. 언론은 이 인터뷰를 조각조각 나눠 보도했죠. 하지만 제가 그 조각들을 다시 맞춰봤습니다. 그 순간 소름이 돋았습니다. 우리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충격적인 미래. 아름답지만 동시에 위험한 미래. 그리고 이미 시작된 미래. 지금부터 그 진실을 공개합니다. 대한민국의 경제를 낱낱이 파헤치는 살아남는 경제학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머스크가 인터뷰에서 가장 많이 반복한 단어, 로봇도 아니고 AI도 아닙니다. 바로 에너지입니다. 왜죠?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여기 핵심이 숨어 있습니다. 인간의 몸을 생각해보세요. 아무리 머리가 좋아도, 아무리 근육이 좋아도 에너지 없으면 끝입니다. 미래도 똑같습니다. AGI 만들어도 소용없어요. 로봇 만들어도 의미 없어요. 전기가 없으면 다 쓸모없습니다. 그래서 머스크는 에너지부터 잡으려는 겁니다. 그리고 그가 말, 정말 소름 끼칩니다. 지구에서 핵융합 발전소를 만드는 건 남극 옆에서 냉장고 돌리는 것과 같다. 무슨 뜻일까요? 우주에 이미 완벽한 핵융합로가 있다는 겁니다. 바로 태양이죠. 태양은 지금 이 순간에도 상상할 수 없는 에너지를 우주로 그냥 뿌리고 있습니다. 공짜로요. 우리는 그냥 받기만 하면 됩니다. 머스크의 계획은 이겁니다. 스페이스X로 연간 100만 톤의 태양광 패널을 우주에 쏘아 올립니다. 생산 전력 1000기가와트. 원자력 발전소 1000개 분량입니다. 미쳤죠? 더 놀라운 건 구글도 똑같은 걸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작년 11월 구글이 발표한 프로젝트 선캐처 우주 데이터 센터입니다. 구글의 말. 10년 후엔 이게 일반적인 방식이 될 겁니다. 자, 잠깐. 에너지가 무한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전기요금 걱정 없이 에어컨 24시간 가동, 전기차 충전 무료, 공장에서 물건 만드는 비용 원자재 값만. 왜요? 전기료가 거의 0원이니까요. 이게 첫 번째 퍼즐입니다. 무한 에너지. 그런데 여기서 머스크가 가장 충격적인 말을 합니다. 에너지가 새로운 화폐가 된다. 무슨 소리죠? 생각해보세요. 화폐란 뭡니까? 뭔가를 만들고 움직이고 변화시키는 능력이죠. 그 모든 것의 근원엔 에너지가 있습니다. 머스크는 이렇게 말합니다. 미래엔 에너지 자체가 진짜 가치의 기준이 됩니다. 왜요? 현재 화폐는 정부가 마음먹으면 무한정 찍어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에너지는요? 물리 법칙을 따릅니다. 절대적인 가치를 가지죠. 쉽게 말하면 물건 가격이 그걸 만드는 데 들어간 실제 에너지에 정확히 비례하게 됩니다. 에너지는 전 세계 어디서나 동일한 가치, 결국 에너지가 실질적인 화폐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머스크가 이렇게 말한 겁니다. 저축은 무의미해질 것이다. 지금은 돈 저축하면 인플레이션으로 가치 하락. 하지만 에너지는요? 배터리에 저장하면 그 가치는 절대 안 떨어집니다. 100kWh는 10년 후에도 100kWh니까요. 에너지 확보 끝. 그럼 다음은? 머스크의 두 번째 키워드입니다. AGI, 범용 인공지능입니다. 현재 AI랑 뭐가 다르냐고요? 현재 AI는 실험 매뉴얼대로만 하는 조교입니다. 정해진 순서는 완벽하게 따르지만 예상치 못한 결과 나오면 멈춥니다.
AGI는요? 스스로 호기심 갖고 연구하는 과학자입니다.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궁금해하고 새로운 가설 세우고 실험 방법 직접 설계하고 예상치 못한 발견하면 이거 다른 분야에도 쓸 수 있겠는데? 창의적으로 연결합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스스로 문제 발견하고 해결합니다. 여기서 아주 무서운 개념이 나옵니다. 특이점, singularity. 뭐냐고요? 기술이 너무 빨리 발전해서 인간이 더 이상 미래를 예측할 수 없게 되는 시점. 롤러코스터로 비유하면 가장 높은 정점을 지나서 수직낙하 시작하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원래 예정은 이랬습니다. 2005년 미래학자 레이 커즈와일의 예측입니다. 2029년에 AGI 등장, 2045년에 특이점 도래였습니다. 우리에겐 수십 년의 준비 기간이 있었죠. 그런데 올해 1월 머스크가 완전히 다른 선언을 한 것입니다. 2026년에 AGI가 등장한다. 3년이나 앞당겨진 겁니다. 더 충격적인 건 그의 다음 말입니다. 우리는 이미 특이점 안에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 우리는 특이점 한가운데 서 있다는 겁니다. 벌써요? 네, 벌써입니다. AGI가 오면 뭐가 달라질까요? 의료 분야, 암 진단받았다고 칩시다. AGI, 걱정 마세요. 당신 유전자 분석해서 맞춤 치료법 3초 만에 찾았습니다. 교육 분야, 수학이 너무 어렵다고요? AGI, 당신 학습 스타일 분석했더니 시각형이시네요. 애니메이션으로 설명해드릴게요. 업무 분야, 기획서 쓰기 막막하다고요? AGI, 과거 성공 사례 10만 건 분석해서 당신 회사에 딱 맞는 초안 3개 만들어드렸습니다. AGI는 우리를 위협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돕는 개인 비서입니다. 머스크가 제시한 세 가지 원칙. AGI가 인류에게 우호적이 되려면 반드시 AI에게 학습시켜야 할 것들입니다. 첫째, 진실. 둘째, 호기심. 셋째, 아름다움입니다. 이 세 가지가 AGI에 깊이 새겨진다면 우리는 터미네이터 같은 디스토피아가 아니라 스타트렉 같은 유토피아로 갑니다. 머스크가 xAI를 만든 이유도 이겁니다. 다른 회사들이 이 원칙 안 지킬까봐 직접 올바른 방향으로 AGI를 개발하려는 거죠. AGI 시대가 오면 지식암기의 가치는 폭락합니다. 의사가 모든 병명 외울 필요 없어요. AGI가 초단위로 검색해주니까요. 변호사가 모든 판례 외울 필요 없어요. AGI가 수만 건 판례 1초 만에 분석해주니까요. 머스크는 이렇게 말합니다. 대학은 배움을 위한 곳이 아니라 네트워크를 위한 곳이 될 것이다. AGI가 모든 지식 가르쳐주는 세상. 대학의 진짜 가치는 인간관계 형성하고 함께 성장하는 사회적 경험. 그럼 중요해지는 건 뭘까요? AGI에게 올바른 질문하는 능력, AGI가 제시한 답변 판단하는 능력, AGI와 효과적으로 협업하는 능력. 이게 두 번째 퍼즐입니다. 범용 인공지능 AGI. 자, 정리해볼까요? 1단계는 무한 에너지 확보 완료. 2단계는 AGI 개발 완료입니다. 그런데 뭔가 빠졌습니다. AGI가 아무리 똑똑해도 컴퓨터 속에만 갇혀 있으면 현실 세계를 바꿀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세 번째 키워드, 로봇, physical AI, AGI의 몸입니다. 이게 올해 2026년 진짜 화두입니다. 머스크가 가장 자주 언급한 예측, 3년 내에 로봇이 외과 의사를 능가할 것이다. 왜 로봇이 더 나을까요? 첫째, 손이 안 떨립니다. 인간은 아무리 숙련돼도 미세하게 떨려요. 로봇은 마이크론 단위 정밀도이죠. 둘째, 24시간 작동합니다. 인간은 8시간 수술하면 지쳐요. 로봇은 충전하면 무한정입니다. 셋째, 집단지성 활용합니다. 인간은 한 명씩 따로따로 배워요. 로봇은 한 대가 배우면 전 세계 모든 로봇이 즉시 다운로드합니다. 구체적인 예시입니다. 서울에서 로봇 A가 희귀 뇌종양 수술 성공. 바로 그 순간 뉴욕 로봇 B, 도쿄 로봇 C, 파리 로봇 D 모두 그 노하우 공유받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빠른 의료기술 전파입니다. 머스크의 충격적인 계획이 또 있습니다. 테슬라 옵티머스 로봇 100억 대 양산입니다. 현재 지구 인구 약 80억 명, 로봇이 인간보다 많아지는 세상입니다. 왜 100억 대냐고요? 인류가 필요로 하는 모든 물리적 노동, 로봇이 대신하려면 이 정도 규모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공장 로봇, 농장 로봇, 건설 로봇, 수술 로봇, 가정 로봇 모두 합치면 100억 대입니다. 의료비 폭락, 현재 암수술 5천만 원, 미래에는 50만 원입니다. 왜요? 재료비만 들어가니까요. 의사 인건비 0원, 실수로 인한 재수술 0건, 대기시간 0일입니다. 가정에서도 변화가 일어납니다. 청소, 요리, 설거지, 로봇이 다 처리합니다. 테슬라 옵티머스가 집에 한 대 있다고 상상해보세요. 저녁 메뉴 고민하면 로봇이 냉장고 보고 요리, 청소 귀찮으면 로봇이 알아서 처리합니다. 제품 가격도 폭락합니다. 현재 신발 하나 만드는데 인건비 50%입니다. 미래엔 재료비만 들어갑니다. 나이키 신발 20만 원에서 3만 원으로 감소합니다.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죠? 일자리 없어지면 어떡하냐고. 당연한 걱정입니다. 하지만 긍정적으로 보면 인류 역사상 처음으로 하기 싫은 일에서 해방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3D 업종, 즉 더럽고 위험하고 어려운 일, 로봇이 다 맡습니다. 반복 노동, 조립, 포장, 배송, 로봇이 다 처리합니다. 그럼 인간은 창의적인 일과 사람과의 관계가 중요한 일과 진정으로 좋아하는 일, 여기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로봇이 못하는 영역 찾으세요? 공감 능력, 창의적 기회, 인간관계 조율, 예술과 감성이 드는 일 말입니다. 평생 학습하는 마인드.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니까 지속적으로 배워야 합니다. AI literacy와 AI 도구 사용법 익히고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공부하세요. 이게 세 번째 퍼즐입니다. 로봇의 시대. 이제 세 개 퍼즐을 합쳐볼까요? 1. 태양광 무한에너지과 에너지 화폐 시스템. 2. AGI 범용 인공지능. 3. 로봇 물리적 실행력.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보편적 풍요의 시대가 옵니다. 머스크가 말한 universal high income, 보편적 고소득입니다. 기본소득이랑 다릅니다. 기본소득은 정부가 돈 주는 거. 보편적 고소득은 모든 게 너무 싸져서 돈 자체가 필요 없어지는 상태입니다.
의료 분야는 병원비 걱정 없이 최고 로봇 의사에게 무료 치료받습니다. 교육은 세계 최고 AGI 선생님 무료 1대1 맞춤 교육을 제공합니다. 주거는 로봇이 지은 집에 태양광 저렴한 전기로 주거비가 대폭 감소합니다. 식비는 자동화 농장과 로봇 요리사로 식비가 대폭 감소합니다. 머스크의 예측으로는 생산성이 연간 70-90% 증가합니다. 올해 공장에서 자동차 100대 생산하면 몇 년 후 170-90대입니다. 더 지나면 300대입니다. 그런데 인간 소비 속도엔 한계가 있습니다. 자동차 3대 동시에 못합니다. 밥도 하루 3끼 이상 못 먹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물건 넘쳐나고 가격 폭락합니다. 머스크는 디플레이션을 예측했습니다. 미래 정부는 돈을 충분히 빨리 쓰지 못할 것이다. 지금은 인플레이션, 물가 상승 걱정. 하지만 미래는 정반대가 됩니다. 물건이 너무 많아 안 팔려요. 그럼 가격 떨어질 수밖에요. 머스크의 저축 무용론은 다시 보면 은퇴자금 모으는 걸 걱정 마라. 상당한 시간 지나면 그게 의미 없을 수 있다. 겉보기엔 무서운 말 같지만 하지만 긍정적으로 보면 돈 걱정 없이 살 수 있는 세상입니다. 단 중요한 점, 상당한 시간이 지난 후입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에요. 그 전까지는 여전히 돈 필요합니다. 머스크도 솔직하게 인정했습니다. 앞으로 수년간은 극도로 험난한 시기가 될 것이다. 이 시기에는 일자리 재편 혼란, 새 기술 적응 스트레스, 사회 시스템 변화에 고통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 험난한 시기 넘어서면 훨씬 더 나은 세상이 기다립니다. 기로는 자금 확보, AI 도구 사용법 익히기, 본인 직종의 변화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중기로는 새 기술 배우기, 로봇과 협업 방법 익히기, 커뮤니티 구축하기가 필요합니다. 장기로는 창의적 활동 준비, 의미 있는 일 찾기, 새 세상 즐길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게 진짜 일어날까요? 확신할 순 없습니다. 머스크도 과거에 예측 틀린 적 많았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방향은 맞아도 타이밍은 틀릴 수 있다는 것. 예상보다 늦어질 수도 빨라질 수도, 하지만 언젠가는 반드시 올 변화입니다. 인류는 항상 변화를 이겨냈어요. 산업혁명 때도, 컴퓨터 혁명 때도, 인터넷 혁명 때도. 처음엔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결국 더 나은 세상이 왔어요. 이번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진실, 호기심, 아름다움, 이 세 가지 원칙이 AGI를 안내하듯 우리도 이 원칙으로 다가올 미래를 준비한다면 우리는 반드시 더 나은 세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살아남는 경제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